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오늘은 마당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지난주에 이 마당 공사를 끝내고 여기를 확장을 시켰어요. 동서남북으로 확장을 다 시키고 이 부분이 허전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에는 잔디를 좀 깔고 이 끝 부분에는 이 나무를 심었습니다. 얘네들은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친구들인데요. 주로 이제 차폐용으로도 많이 쓰고 포인트목으로도 쓰는데 주로 대부분 이렇게 뭔가 조금 어느 부분을 가리고 싶다 할 때 아주 특화된 친구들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독립 수종으로도 예쁜 친구들이에요. 지금 이제 나무들의 상태는 별로 안 좋습니다. 제가 2년 전에 막 대충 사다가 얘네들이 이제 산전수전 겪으면서 이제 거의 한 고사 위기 직전까지 갔다가 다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친구들인데 얘네들이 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마당에 이제 에메랄드 그린을 어디까지 심냐면 요 정도 높이가 있잖아요. 그럼 제 시야에서 딱 저기 호수 앞에까지만 클 정도까지만 키우면서 그렇게 하면 1m 한 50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상상을 해보면 이 높이에 딱 이렇게 봤을 때 바로 앞에 푸른 벽이 생기고 호수가 딱 보이는, 왜냐면 이제 아랫마당이 이제 남의 집인데 저기하고 저랑 너무 오픈돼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구나. 아, 이 사람 누가 이 나무들을 도대체 사갈까 했는데 저같이 이렇게 전원주택 사는 사람들도 이런 나무들을 많이 찾겠다. 그리고 어느 부분은 또 그 집 view를 가리고 싶지 않은 또 view가 있어요. 그런 데는 blue arrow나 moonglow 이런 blue angel 이런 친구들을 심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이제 마당 공사를 하면서 여긴 잔디를 깔았고 저쪽 편에 보강토 블럭을 쌓아서 마당을 더 넓혔어요. 원래는 저기 이 초록색 여기 펜스 있는 데까지만 마당으로 사용하고 이 뒤에는 거의 그냥 밀림이었어요. 그래서 풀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 피해도 주고 그랬는데 이제 요런 데 부분은 딱 blue arrow가 약간 포인트로 하나씩 쭉쭉 있으면 뭔가 어 뭐야 저기 카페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이 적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네. 아, 자고 일어나서 머리도 안 감고 지금 딱 일어나자마자 지금 집에서 이제 나무를 아침에 심었어요. 지금 장마 때문에 지금 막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어제 완전 많이 왔습니다. 아, 이제 이 나무들을 언제 심나 했더니 지금 장마 시기에는 또 심어도 괜찮대요. 그리고 제가 화분에 딱 키우다 보니까 뿌리들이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잘 심었습니다. 아, 이 나무 처음에 심을 때는 인기도 많고 이제 제가 농사, 이제 저는 지금 나무 농사를 짓고 있고 얘네들 거의 막 몇천 개 있거든요.
이제 요 정도 크기의 애들이 좀 많아요. 근데 요 정도 크기의 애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나무 농사에 처음 관심을 가졌을 때는 아, 이런 거 도대체 누가 심을까, 누가 가져갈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제 제가 실수요자가 돼보니까 아, 진짜 있으면 확 달라지거든요. 집이 느낌이 완전 횡했던 집이 뭔가 얘네들이 있음으로써 완전 달라지는데, 얘네들이 이제 조금씩 큰다고 생각을 해보면 생각만 해도 아주 기뻐요. 이게 이제 매년 이 얘네들이 자라면서 내가 안 보고 싶은 또 얘네들이 일반 펜스나 이런 거랑 다른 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만큼 가릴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이 view가 여기 딱 보면은 저기 호수가 있고 여기 아랫마당이 있잖아요. 아랫마당 이 옆집 아저씨랑 친한데 그래도 너무 제가 아저씨 일하는 거 계속 보이고 아저씨도 저희 이제 원치 않아도 계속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얘네들의 그 장점, 어느 정도만 딱 키우고 난 요 정도에 딱 맞출래 하면서 매번 자랄 때마다 이제 이렇게 한번 쫙 그 전정 톱이나 가위로 윗부분만 딱 잘라주면 그 높이는 맞추면서 딱 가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 요즘에는 진짜 펜스보다 오히려 더 싸고 가격이 시공도 깔끔하고 욕도 안 먹는데요. 그래가지고 좋다. 아무튼 제 얘네들이 키워서 나름의 생 울타리가 되는 거죠. 그런 계획으로 심었습니다. 한번 나무 구경 한번 할게요. 아주 제가 처음에 진짜 잘 못 키워가지고 죽다 살아난 에메랄드 그린이고요. 올해 이제 거의 성장을 못했네요. 얘는 이제 제가 올해 킹 오브 브라반트라는 친구인데 농장에 이제 심었어요. 5,000주를 심었는데 심으면서 거의 이제 흙에 털려가지고 중내 산에 하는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돌봤어요. 뿌리가 많이 컸더라고요. 네, 아마 2년 뒤에는 이 옆에 있는 얘랑 크기가 똑같아지지 않을까. 얘가 성장이 좀 더 빠르거든요. 모양은 되게 비슷한데 더 커지면 얘를 좀 옮겨주도록 해야 되고, 얘는 잎이 되게 오밀조밀한데 뭔지 모르겠어요. 왜 우리 집에 있지? 아무튼 비슷한 친구고, 이 친구 이 골든 빛깔입니다. 또 나름 또 센스 있게 반반 나눴어요. 여기는 그 그린 색깔, 초록색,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황금 색깔. 그럼 뭔가 반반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해봤습니다. 얘는 골든 브라반트라고 해가지고 브라반트 계열이 조금 잎이 조금 이제 좀 투박하다 그래야 되나? 좀 큽니다, 이 간격이. 근데 좀 빨리 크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한번 키워보죠 뭐. 네. 그리고 얘가 써니 스마라그라고 해가지고 황금색 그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에메랄드 골드라는 품종이 있는데 걔는 조금 옆으로 벌어져요. 위로 큰다기보다 옆으로 많이 벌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얘는 그냥 에메랄드 그린하고 똑같이 크지만 황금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써니 스마라그라고 하는 친구를 심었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작년에 농원에서 사와가지고 마당에서 기르다가 드디어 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예쁘죠? 얘네들도 지금 되게 잘 자라다가 괜히 끄집어 와가지고 지금 불만이 많습니다, 얘네들이.
얘도 골든 브라반트인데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여기 벌레를 먹은 건지 아무튼 끝이 누릿누릿하고요. 저 끝에 킹 오브 브라반트 혹시 그냥 몰라서 나무 밑이지만 잘 자라나 싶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조경, 전원주택 조경에도 아주 탁월하게 되게 좋다. 약간 앞으로도 수요가 많을 것 같다. 요즘에 대부분 이제 지금까지는 막 소나무, 반송 이런 게 막 많이 인기였는데 얘네들이 있으면 집 분위기가 확 다르거든요. 제가 보기에 이건 계속 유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반짝 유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조경수 시장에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왜냐면 누가 봐도 오, 좀 신기하고 좀 독특하고 예쁘다 이런 느낌 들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얘네들은 제가 화분에다가 이 문그로우하고 블루 애로우예요. 화분에다가 한번 그 포트 재배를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잘 자랐어요. 잘 자랐습니다. 얘네들은 포인트목으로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벽면에 세워놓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옆으로 안 퍼지고 일자로 딱 하기 때문에 이 벽이 뭔가 칙칙하다, 뭔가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화분에 담아서 벽으로 일자로 쭉 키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아직 그 콘크리트를 위에 평탄화를 하고 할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 화분에 담겨져 있던 걸 아까 저기에 심은 거라서 조금 휑한데 꽉 차 있으면 되게 이쁩니다. 네, 아무튼 여기 마당이고 작년에 삽목 거의 다 실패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서 이제 이 오징어 게임에서 살아남은 친구들이에요. 다 죽었지만 그 와중에 나는 어떻게든 살아보겠다 하고 살아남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아무튼 주말 이렇게 보내고 있고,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농장 가서 할 수 있는 일이 크게 없어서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넘어가서 제초 작업도 하는 걸로 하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마당 확장한 데는 콘크리트를 쳤어요. 예, 깔끔하게 하려고 콘크리트를 치고 주차장을 이렇게 이용하려고 합니다. 아, 주말 잘 보내시고, 아, 주말 맞죠? 예. 아, 오늘 금요일인가? 아, 이 개념이 없네. 제가 휴식이 거의 금요일이네요. 예. 휴식 개념이 거의 없다가 지금 얼마 만에 쉬는지 모르겠어요. 마음 편히. 근데 하필 이제 원래 농사꾼들은 비 오는 날 좀 쉰다. 그래가지고 이제 드디어 비가 와서 이제 드디어 좀 편안하게 쉬었어요. 그래가지고 내일까지 좀, 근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게 집안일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잔디 저기 마저 깔고, 여기 이제 횡한 부분, 요 부분 이제 잔디 깔고, 요 나무 부분을 야자 매트 이렇게 덮거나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저녁에 불금 잘 보내시고 내일 토요일, 일요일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내일 모레쯤에는 또 농장 넘어가서 풀약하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깔아놓으니까 너무 좋다. 기대가 된다. 제가 이제 나무 농사를 하고 있지만 아, 잘하고 있는 것 같다. 막상 해보니까 실수요자가 돼보니까 진짜 이거 사람들이 좋아하고 살만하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